대한민국은 세계적인 원자력 강국으로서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SMR 프로젝트인 스마트 핵백은 한국원자력안전위원회로부터 표준 설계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삼백삼십 메가와트 출력의 경수로 기반 에스엠알로 전기 생산뿐 아니라 해수 담수화 등 다목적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아이에스엠알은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모듈화와 안전성을 강화한 설계로 글로벌 시장 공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쟁력 측면에서 대한민국은 체코 두코바니 원전 수주와 같은 대형 원전 프로젝트에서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SMR 분야에서도 강점을 보입니다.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물산 등 국내 기업들은 설계, 제조, 건설 전반에서 풍부한 인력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스웨덴 SMR 프로젝트 입찰에서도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엠알은 대형 원전 대비 짧은 건설 기간과 낮은 초기 투자비로 AI 데이터 센터와 같은 신규 시장의 전력 수요를 충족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수주 상황을 보면 대한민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스마트 원한적 상용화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중동 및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을 모색 중입니다. 스웨덴 프로젝트 역시 케이에이치엔피가 롤스로이스와 웨스팅하우스 등과 경쟁하며 유력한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삼천구백구십이억 원 규모의 SMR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했으며, 경주에 SMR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제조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래 전망은 밝습니다. 글로벌 SMR 시장은 이천삼십 년대 약 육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대한민국은 기술 선도와 수출 확대를 통해 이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탄소 중립 목표와 소규모 전력망 수요 증가로 에스엠알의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경제성 확보를 위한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국제 규제 조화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러한 도전을 기회로 삼아 글로벌 SMR 시장에서 선도적 위치를 굳건히 다질 것입니다.